이번 밝은 아침, 인기 TV 프로그램 아침의 뜰의 세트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연예인 커플 동완과 윤아의 특별한 출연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들이 화려하게 입장하고 무대에 올라서자 동완이 윤아의 손을 단단하고 안정된 손길로 잡고 있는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달콤한 친밀감이 풍부하게 드러나 녹화 현장의 따뜻함의 파도가 일게 하여 환경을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쇼의 호스트인 MC 김재원은 커플의 존재에 명백히 흥분했습니다. 그는 그의 기대와 흥분을 억제할 수 없었고, 그는 진심으로 커플의 결혼 생활의 행복을 희망했으며, 그것은 이미 활기찬 분위기에 감동적인 노트를 추가했습니다. 프로그램 동안 동완과 윤아는 여러 가지 낭만적이고 재미있는 순간들을 함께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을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고, 이 무방비한 사랑의 표현은 그들의 시청자들의 얼굴에 따뜻한 미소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의 사랑스러운 상호작용은 그들의 팬들의 심장을 울렸으며, 방송이 끝난 직후 아침의 뜰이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핫토픽이 되게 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소셜미디어에 참여하여 동완과 윤아에게 축하를 보냈습니다. 그들은 진심 어린 메시지와 축복을 보내며 이 사랑스러운 커플에 대한 그들의 행복을 표현했습니다. 전체 방송 동안 커플의 끊임없는 관심과 서로에 대한 애정이 명확하게 보였습니다. 동완은 윤아를 보며 부드럽고 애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고, 윤아는 반면에 밝고 빛나는 미소와 사랑스러운 말로 그의 애정에 보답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관계에 대한 재미있는 일화와 재미있는 이야기를 공개적으로 공유했으며 시청자들과 팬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윤아는 동완을 항상 그녀를 행복하게 만드는 올바른 방법을 알고 있는 매우 로맨틱하고 세심한 남자로 묘사했습니다. 반면에 동완은 윤아를 아름답고 지적이며 친절한 여성으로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특별한 여성과 사랑에 빠진 것이 얼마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행운인지 표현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대표적인 비주얼 커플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동완의 노래와 연기의 재능, 그리고 윤아의 아름다운 아이돌로서의 명성을 가진 그들은 모두 매력적인 외모와 명랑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팬들에게 사랑받습니다. 그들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와 깊은 서로에 대한 애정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들은 사랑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행복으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증거로서 서 있습니다.